우선은 국내 소식인데요. 우리나라 남자 아이스하키 대표팀이 카자흐스탄 대표팀과 강릉하키센터에서 친선 경기를 이어갔습니다. 3, 4, 5차전 결과가 나왔죠. 최종 성적 4승 1패를 기록했군요.
예, 뭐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승패는 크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고요.
네.
예, 양팀 다 이제 어린 선수들 위주로 로스터가 꾸려지면서 경험과 친선과 그런 전력 상승을 위한 여름 훈련 캠프 뭐 이런 느낌이 가능하다 보니까 그런 내용적인 부분에서 더 의미를 둬야 될 것 같은데 경기를 많이들 못 보시고 저도 못 봤으니까요.
네.
네, 결과만 한번 살펴보면은 3차전에서는 크게 졌습니다. 1대7로 패를 했고요.
대패를 했네요.
그 다음에 4차전에서는 위닝샷, 승부샷까지 가면서 3대2로 승리를 했고 마지막 토요일 게임에서는 6대3으로 승리를 거뒀다고 합니다.
예. 이번 대표팀 20대 초중반 젊은 선수 위주로 꾸려진 우리 팀이었고요.
예, 로스터 보니까 뭐 U20 상비군에 속해 있는 대학 선수들이 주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예, 그리고 뭐 지난 회차 때도 말씀을 드렸었던 뭐 최용훈 선수나 이총민 선수처럼 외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선수들도 국내에 들어와서 같이 호흡을 맞춰 봤다라는 부분에서 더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네.
예, 거기에 이제 김기성, 김상욱 선수까지 같이 함께 했으니까 또 그렇게 베테랑 선수들이 또 끌어주는 게 있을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의미를 둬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카자흐스탄과의 5번의 경기가 모두 끝났고 대표팀 선수들 각자 소속팀 있는 선수들은 팀으로 복귀하게 됐고요. 이 중에서 또 U20 대표 후보 선수들은 13일까지 캠프를 이어간다고 하는군요.
네,
네, U20 대표팀 내년에 디비전 2 그룹 B 출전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준비를 할 것 같습니다.
네, 강릉에서 개최가 되잖아요.
네.
예, 홈에서 하는 만큼 준비를 더 착실히 해야죠.
그리고 이번 이제 다가올 대회에 또 눈길을 끄는 거는 백지선 대표팀 감독이 U20 대표팀 감독을 겸한다면서요.
네, 총괄 디렉터 역할에서 다시 이제 U20까지 신경을 지난 대회 때 이제 성적이 시원찮았다 보니까 더 신경을 쓰시는 것 같습니다.
이번부터. 네. 백지선 감독 체제 하에 또 U20 대표팀도 다음 세계선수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에 백지선 감독의 인터뷰 기사가 하나 떠서 많은 아이스하키 팬분들의 또 마음을 안타깝고 답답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문화일보 기사였나요?
한국일보.
한국일보?
네,
아. 내용은 많이들 보셨죠? 참 답답하다. 이렇게 될 줄 몰랐다.
네, 거친
이 대표팀 감독으로서의 참담한 심정이 느껴지는 내용이었습니다.
거친 영어 단어까지 던지시면서 예, 답답한 심정을 표현을 해 주셨죠.
네. 평창 올림픽을 통해서 평창 올림픽이 끝나면 초중고 대학팀 많이 늘어날 줄 알았는데 전혀 반대로 가고 있다. 퇴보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뭐 글쎄요. 뭐 많은 분들의 생각이 다 다르겠습니다만은 제 개인적인 생각은 예, 올림픽은 올림픽이고 국내는 국내고 예, 거기에 인과관계가 있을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 각자 뭐 올림픽 성적도 성적이고 또 국내 기반이나 성적들도 마찬가지인데 예, 따로따로 준비를 하고 발전을 시키는 그런 가이드가 따로 있을 텐데 그거를 같이 묶어서 생각을 하면 안 될 것 같고요.
예.
예, 근데 이제 붐업 차원에서나 아니면은 뭐
붐업에는 굉장한 찬스였죠.
예, 인지도나 아니면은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었으나 근데 어느 정도 기회가 되고 또 하키를 하는 어린 친구들한테는 좋은 또 본보기나 사례가 됐을 거예요. 예, 성적을 둘째 치고 놓고 보면은 우리나라에서 그만한 이벤트가 펼쳐졌다라는 게 정말 평생 생애에 있을까 말까 한 일이잖아요.
예.
예. 뭐 그런 부분에서는 긍정적인 부분이 충분히 있는데, 근데 그것도 그건데 지금 현재 뭐 성인 팀들 상무나 하이원이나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다라는 게, 예, 그게 이제 올림픽하고 연관이 돼서 올림픽이 뭐 실패로 비춰지거나 아니면은 뭐 안 좋게 비춰지거나 성과가 전혀 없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또 풀리는 것 같아서 예, 여러 가지 해석 방법이나 뭐 시각이 다르겠습니다만은 예, 뭐 올림픽의 찬스를 살리지 못해서 지금 이 모양 이 꼴이 된 거야라고 보기는 어렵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그 전부터 준비를 안 하고 생각을 안 했으니까 <laughs> 지금 이 사단이 난 건데 그거가 이제 너무 올림픽 쪽으로만 치우쳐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네.
그죠. 그동안 뭐 사실 팬분들 좀 깊이 관심 있는 팬분들은 다 아셨겠지만은 대부분의 지원이 A팀 쪽에 들어가 있었던 게 사실이고,
그리고 뭐 상무든 하이원이든 올림픽 이전부터 걱정들을 많이들 하고 계셨잖아요.
그죠.
네.
뭐 또 하이원도 이제 뭐 아직까지 뭐 구체적인 방안을 내놓지는 않았지만 뭐 그전에서도 막 공공연하게 나돌던 뭐 루머들도 많았잖아요. 뭐 이런 부분이 올림픽까지만 할 것이다부터 시작을 해서 뭐 이런저런 루머가 참 많았거든요.
예, 그 전에 뭐,
하이원도.
예, 그래서
그러니까 뭐 그게 현실화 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걱정스러운 것들이 그 전부터 있었는데, 예, 그런 걱정이 들었으면은 그때부터 대비를 하고 준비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죠?
네.
예, 지금 와서 이제 막 기사화되고 이슈화되는 게 또 한편으로 또 안 좋게 보시는 안 좋게 보려고 맘 잡고 이렇게 그런 분들도 계시잖아요. 마음 씀씀이가 곱지 못한 분들.
네.
또 그런 분들이 보시기에는 이제 와서 무슨 난리야, 이미 다 끝난 거, 이렇게 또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죠.
예.
뭐 예전 사실 뭐 올림픽을 준비하는 기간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서도 충분히 이제 유소년 쪽에 좀 더 투자를 한다든가 뭐 여러 가지 이제 지원책 같은 걸 강구를 해서 뭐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가는 방법도 있었고, 그러니까 지금 결과적으로 문제가 되는 거는 유소년층 자체도 부족한데다가 그 다음에 상무도 없어지고 이런 복잡한 문제가 다 터지는 건데, 유소년층이 일단 제 생각엔 너무 신경을 안 썼다라는 부분, 그리고 오히려 언더 18이나 언더 20 같은 부분은 A팀에 비해서는 거의 성과가 지지부진했잖아요.
하지만 네. 네.
이런 부분이 그걸 대표적으로 이제 나타낸 사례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리고 boom up 같은 부분은 그냥 뭐 우리 하키를 정말 뭐 보시는 분들이 야, top division 가는 거 진짜 어렵고, 저는 올림픽은 논외를 치겠습니다. 이거는 자동 진출권을 부여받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 좀 논외를 치고요. top division 정말 뭐 가기 어렵고 참 기적적으로 갔다 이런 부분을 뭐 하키 하는 사람들이 알겠죠. 근데 뭐 하키를 모르고 진짜 boom up을 하려면 모르는 사람들을 끌어들여야 되잖아요. 근데 top division 가서 7전 전패하고 왔다. 이거는 사실 별로 유인 요소도 안 되거든요.
네.
그것도 1차적이고, 그리고 일단 우리나라에서 또 boom up이 되려면은 성적을 일단 내야 됩니다. 야구가 왜 커졌어요? 2006년 WBC에서 정말 기대치 못한 성과 냈고 미국을 잡아내고 뭐 결승까지 가고 막 그랬잖아요. 그리고 올림픽에서도 2008년에 금메달을 땄고 2009년에 WBC도 결코 나쁘지 않았습니다.
올림픽 금메달 따고 2009년 WBC를 보고 감명을 받은 한 일반인이 지금 또 KBO 리그에 데뷔를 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 그런 정도로 돼야 진짜 boom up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자동 진출권 부여받고 올림픽에서도 사실 어쨌든 잘 싸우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1승도 못 거뒀잖아요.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결과적으로는 boom up을 일으키기에는 부족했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 역시.
네.
물론 뭐 그거는 우리나라 현실이 진짜 그 성적을 내기가 쉽지 않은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boom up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부족한 성과였던 거는 또 사실이란 말이에요.
조건이 좀 부족한 것도 사실이었다.
진짜 어렵기는 그렇죠.
예.
예.
네.
그런 게 복합적으로 지금 다 작용이 된 거라고 봅니다.
뭐 이현숙 기자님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또 다양한 생각을 갖고 계실 거고요.
네.
네. 저는 또 저대로 동호회 활동하면서 보면은 예, 유소년 클럽은 엄청 오히려 그전보다 더 활성화는 되고 있어요.
활발해졌어요?
그러니까 올림픽 효과가 아주 없는 건 아니에요.
올림픽 이후로요?
근데 문제는 그 유소년 클럽에서 이제 뭐 엘리트 스포츠 내지는 예, 중학교 고등학교 선수급으로 성장이 되는
네.
그렇죠.
선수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지금 아예 없다시피 하다 보니까 그 연결고리를 계속 못 찾고 있는 상황인
그게 중요한 거죠.
그 연결고리 찾는 일환으로 또 아마추어 팀들도 좀 더 늘어나야 뛸 무대가 있을 텐데 그 많은 유소년 선수들을 또 뛰게끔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것까지 얘기가 가면 이제 뭐 엘리트 스포츠의 존폐부터 해서 여러 가지 좀 이야기가 깊어질 수 있는데 이건 따로 시간을 마련해두고 같이 고민하는 걸로 하고, 일단은 이런 기사가 나와서 예, 다양한 생각들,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는 가운데 예, 근데 이게 다 뭐 아이스하키 우리나라에서 없어져야 돼 이러려고 하는 이야기들이 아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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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더 재밌게 더 즐겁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이런 것들이 좀 더 고민을 해야 된다라는 마음에서 심정에서 팬분들뿐만 아니라 저희들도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예, 비슷한 생각 아니면 다른 생각 갖고 계신 분들 댓글로 같이 고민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조금 더 꾸준하게 자주자주 이런 이야기들이 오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잠깐 반짝하고 없어질 게 아니라 이런 고민은 계속 죽을 때까지 하는 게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번 인터뷰를 보면서 또 한 번 저는 느낀 게 보통 연습 기자 말씀 주셨지만 뭐 야구든 축구도 마찬가지고 뭔가 그 붐업의 계기가 있는데 무슨 키즈 나오지 않습니까? 과거로 거슬러 예를 올라가면 뭐 여자 골프에서 박세리 선수 등장했을 때 그 많은 어린 친구들이 골프를 시작하면서 성과를 내고 축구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우리나라 이제 평창 올림픽을 치르고 나서 이건 뭐 아이스하키뿐만이 아닙니다. 아이스하키를 포함해서 동계 올림픽에 들어있는 거의 대부분의 동계 종목들이 우리나라 붐업이 안 되고 있어요, 지금. 저는 그런 느낌을 받아요. 아이스하키만의 문제는 또 아닙니다, 사실.
근데 저는 조금은 생각이 다른 게 박지성 뭐 2002년 월드컵 때 해가지고 뭐 그때 2002년 월드컵 키즈 해가지고 후에 뭐 손흥민이라든지 이승우라든지 여러 선수들이 그런 키즈 해가지고 나오잖아요.
네. 네.
그리고 WBC 월드베이스볼 때도 그 이후로 해서 또 좋은 선수들이 최근에 나오고 있잖아요. 그 기간을 따져보면 대충 한 10년 안팎이잖아요.
5년에서 10년.
네. 작년에 월드컵, 아니 뭐야, 올림픽 했잖아요.
혹시 모르죠? 10년 후에 NHL 리거 한국인 출신이 등장할지.
네. 그래서 저는 그런 이야기를 논하려면은 5년이나 10년 뒤에 그 이후에 이야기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네. 물론 결과는 근데 그때 나오겠지만 지금 1년인 이상이 지났는데 다른 동계 종목들 이제 뭐 흘러가는 걸 보면 저는 느낌이 그래요.
그게 이제 그거는 이제 종목에 대한 인지도나 인프라 차이라고 보고요.
전혀 달라진 게 없다. <laughs> 네.
뭐 축구나 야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월드베이스볼 하기 전이나 월드컵 하기 전에 이미 어느 정도 인프라가 깔려 있는 상황에서 진행이 됐던 거고, 동계 종목은 그 부분에서는 조금 더 출발점이 다르다 보니까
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러니까 이 없는 저변에 새로 또 이렇게 붐업을 일으키고 끌어간다는 게 이게 참 쉽지 않은 일이구나라는 거를 실감하게 됐고, 평창올림픽에서 우리가 그동안 한 번도 메달을 따내지 못했던 그런 소위 저변이 없다고 생각했던 종목들도 올림픽 끝나고 별다반 차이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메달까지 따고 그렇게 주목을 받았던 그런 종목들이 아이스하키 역시 마찬가지고 오히려 지금 아이스하키는 더 <laughs> 안 좋은 뉴스, 다른 종목에 비해서 더 안 좋은 뉴스들이 지금 이어지고 있고
예. 뭐 당장은 그렇게 안 좋은 게 있는데 일단은 예, 크게 눈에 보이는 부분에서는 그렇다라고 보고요. 시간을 좀 더 두고 차근차근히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어려운 상황입니다. 힘을 모아주셨으면 좋겠고 좀 계속 안 좋은 뉴스만 나오고 있는데 최근 한 3주 4주째.
뭐 안 좋은 뉴스라고 그냥 쉬쉬하고 넘어갈 게 아니라 같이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예, 듣고 계신 분들도 예, 뭐 안 좋은 이야기라고 해서 뭐 대충 해서 지나가지 뭐 이런 거보다는 계속 꾸준하게 이야기를 해야 예, 더 빨리 좋은 현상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마음이 전해져서 그러면 좋은 뉴스가 또 이어지겠죠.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꾸준한 관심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다음 소식은 고교 아이스하키 리그 이 소식인데 3차 리그 일정이 발표됐다고요?
예, 뭐 나온 지는 좀 됐는데요. 일단 지금 다시 끌어모으는 와중에 <laughs> 소개를 드리게 됐고요.
네.
예, 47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배를 겸하는 대회인데 이번에는 고려대학교에서 진행이 됩니다. 춘계리그 끝나고 약 2차 리그 끝나고 어느 정도 좀 시간이 지났죠.
네.
지난 상황에서 약간 한 달 안팎으로 지나서 다시 3차 리그를 하는데 고려대학교에서 7월 21일부터 경기가 진행이 되고요. 약간 경기가 들쭉날쭉합니다. 하루에 뭐 3경기 하는 날도 있고 하루에 한 경기 하는 날도 있고 또 하루에 한 경기 하는 날에는 또 저녁 8시 반부터 웜업 시작하더라고요.
1, 2차 리그 때보다는 일정이 조금 넉넉해졌네요.
네. 예, 그리고 중간에 한 뭐 이틀, 3일 쉬는 날도 있고 이래가지고 경기를 치르는 약간 아시아리그 약간 매주 하는 느낌?
각 팀들은 한 경기 치르고 어느 정도 정비를 할 수 있는 시간은 좀 생겼네요.
3연전씩? 네. 네. 뭐 일주일에 3경기 하는 거는 그 정도는 예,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예, 그래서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는 한 경기 한 경기 집중할 수 있는 경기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약간 시간대가 들쭉날쭉 하다 보니까 9시 경기 뭐 이러면은 거의 11시 반 12시에 끝나고 이러거든요. 그러면은 어휴, 예, 고등학교 선수들인데 힘들죠.
자야 되는데.
밤에 키 안 크는데.
우리 어린 선수들은 잠을 잘 자야.
<laughs> 그래서 예. 예, PC방을 10시 되면 내쫓는데, 예, 링크장은 안 그런 거. 예.
네.
그래서 뭐 이게 오늘 내일 일도 아니고, 예, 일단 그렇다라는 거. 이게 그렇고요. 감안해서 뭐 주말 경기든 평일 저녁 경기든 예, 덥잖아요 요새. 예, 고려대 춥습니다. <laughs> 진짜 추워요. 고려대 산속에 있어서 더 추웠거든요.
네.
예, 그래서 좀 열기를 식히시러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경기고 경성고 경기를 시작으로 해서 마지막엔 경북고 강성고 경기까지 7월 20일부터 8월 4일까지 고려대학교 아이스링크에서 교통편이 조금 안 좋긴 한데 예, 찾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3차 리그가 이제 마지막 리그니까 왕중왕전 앞두고
하고 또 이제 추계가 있고요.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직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하인드 넷 잠시 후에 해외 소식 풀어보겠습니다.